여러분, 오픈마켓 많이 이용하시죠? 저도 오픈마켓을 통한 인터넷 쇼핑을 즐겨 하는데요. 이번에 전라남도의 우수한 제품을 알리는 오픈마켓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오픈마켓이란 일반적인 쇼핑몰 판매 방식을 벗어나 개인과 소규모 판매업체 등이 온라인상에서 자유롭게 상품을 거래하는 중개형 인터넷 쇼핑몰을 말한다. 이런 오픈마켓 중 전라남도의 우수한 제품을 알리고 농업과 IT 기술 융복합 벤처의 성공 가능성을 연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회사인지 찾아가 보자.
전남마켓을 운영하는 저희 회사는 2002년 대학생 창업하여 올해 창립 10주년이 되었습니다. 홈페이지 제작, 인터넷 홍보 전문 업체로 2010년 전남도청과 함께 전라남도 우수 중소기업 입점 지원 사업을 계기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전남 오픈마켓이란 친환경 녹색의 땅, 전라남도 중소기업들의 우수한 상품을 소비자가 더욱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이어주는 역할로서 유명 오픈마켓에 전남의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상품을 오픈마켓별로 판매하고 있어서 소비자는 원하는 오픈마켓에서 더욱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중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오픈마켓은 제품 생산업체와 판매자 간의 중간 유통마진 없이 직접 구매자에게 제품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상품 가격이 저렴한 것이 특징이다. 그럼 이런 오픈마켓을 시작한 계기는 무엇일까?
처음에는 홈페이지 제작 업체로서 제품 상세 페이지 제작 등 오픈마켓 입점 지원과 광고 지원을 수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생산자로서 인터넷 판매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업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을 모아서 판매 대행까지 해주는 산지 직송 전남 오픈마켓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농업과 IT 융복합 유통벤처 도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결과 1년 반이 지난 지금 2만 건 주문에 매출 11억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럼 판매되는 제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현재 200개 업체 700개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계절과일, 어떤 지역 특산물, 공산품 등 전라남도 우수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이 특히 많고 도지사 품질 인증을 통한 우수 공산품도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오픈마켓에 입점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
입점하고자 하는 업체에서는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샘플로 하나만 배송해주면 어떠한 비용도 들이지 않고 유명 오픈마켓에 동시 입점되며 전화 주문 및 문자 주문까지 되는 새로운 판로가 생기게 됩니다. 소비자는 중간 유통업체 없이 직거래, 즉 산지 직송으로 생산업체에서 바로 제품을 받게 되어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제품에 하자가 있으면 전남 오픈마켓에서 중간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배송한 업체가 대부분 생산업체이기에 제품 교환 등이 원활합니다.
입점 절차도 간편하고 다양한 제품을 저렴하게 소비자와 만나게 해주는 이 업체의 경영 철학과 신념은 무엇일까?
웹 개발, 웹 홍보 전문 업체로서 웹, WWW를 We love you, we need you, we can do it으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사랑하고 필요로 하고 함께 해낸다는 의미입니다. 대학생 창업자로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고 함께 도전하면서 무엇보다 창업한 회사가 크게 한번 성공하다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지난 10년처럼 10년, 20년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를 경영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장점을 가진 오픈마켓에서의 소비자의 반응은 어떤지 들어보자.
제가 저희 부모님 양파즙을 사주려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요. 친구 소개로 전남 오픈마켓을 알게 됐습니다. 거기 보니까 가격도 싸고 질도 좋고 참 만족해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우연찮게 다른 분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이용해보니까 어떠시던가요?
예, 저희가 일반 마트에서도 살 수 있지만은 집에서 손쉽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좋고요. 저희가 이제 시켜서 왔는데 저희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품질 보증도 되고 해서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창업으로 시작해 10년 동안 소아암 돕기 기부나 대학교에 5년 넘게 대학 발전 기부금을 내는 등 좋은 일도 꾸준히 하는 이 업체의 향후 계획은 무엇일까?
전남오픈마켓 하면 오픈마켓에서 전라남도 우수 농산물, 공산품을 판매하는 최고의 브랜드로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전남오픈마켓 많이 사랑해 주세요.